사운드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랑자의 사랑이
승리.
승리입니다. 유후!
와!
잠깐만, 이거 무슨 타워입니까? 아이브 아니야? 아이브타워?
너무 예쁘죠, 우리 아이브 언니들.
유후!
우후!
우리 아이브타워 올라간 것 같은데 아닌가?
오늘 아이브타워 아니고요. 오늘은 사 세대 아이돌 퀴즈 타워입니다.
아니야.
아, 사 세대 아이돌 퀴즈 타워!
와! 자, 에스파 있고요.
에스파, 르세라핌, 있지, 스테이시, 엔믹스, 아이브, 뉴진스!
르세라핌, 있지, 스테이시, 엔믹스, 아이브, 뉴진스! 우와! 다 제가 좋아하는 아이돌이에요.
자, 그러면 타워로 올라가면서 아이돌에 대한 문제를 푸는 겁니까?
네, 맞습니다.
좋습니다.
어, 처음부터, 처음부터.
올라갑니다.
아, 이거는, 이건 너무 쉽지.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이거, 아, 이거
<laughs> 소속한
장원영이 소속한 그룹은
뭐야.
그룹은 아이브!
아이브!
자, 문제 어렵지 않네요.
네, 이런 거 못 맞추면 다이브가 아니죠.
그렇죠. 사랑이는 다이브예요. 자, 두 번째 문제 나왔습니다.
자, 다이브 다음 뉴진스의 소속사는
에스엠일까? 하이브, 에스엠.
하이브 맞고요.
하이브입니다. 하이브.
자, 재밌습니다.
자, 어우, 재밌네.
재밌습니다.
자, 이 타워 올라가면서 아이브에 대해, 아, 잠깐만.
어? 엔믹스의 리더는?
자, 엔믹스의 리더는 릴리, 혜원, 누굽니까?
아빠 누구인 것 같아요?
아빠 릴리!
혜원이에요.
아, 죄송합니다. 혜원이었습니다. 아, <laughs> 죄송합니다.
엔믹스 팬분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다, 다음 문제.
자, 그 다음! 스테이시 윤의 본명은?
본명은 심자윤 아니면 이지윤. 이거 모르겠다, 아빠가. 누군지 모르겠어.
이것은 심자윤입니다.
심자윤. 아, 정확한 거죠?
네, 아주 정확합니다.
자, 틀리면 피가 줍니다.
네, 르세라핌의 팬덤명은
르세라핌의 팬덤명은 피어나.
핌어나. <laughs> 피어나. 네, 맞아요. 친구가 같듯이 피어나 맞습니다.
오케이, 피어나. 피머나는 아닌 것 같아.
네, 피어나.
자, 피어나.
그러면 아이브의 팬덤은? 아빠 맞춰보세요.
죄송합니다. 자, <laughs> 아, 다이브.
다이브, 다이브! 그것도 모르면 어떡해!
다이브. 자, 아이브의 막내는
자, 아이브의 막내는 이서냐, 레이냐?
레이.
네? 뭐래?
이서. 죄송합니다. 이서입니다.
자, 여러분, 많은 다이브분들 정말 죄송합니다. 저희 아빠가 장원영만 아는 것 같아요.
이서. <laughs> 이서였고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사쿠라가 현재 소속한 그룹은 아이브, 아이즈원, 르세라핌.
자, 다음 문제 나옵니다. 사쿠라가 현재 소속한 그룹 르세라핌.
네, 맞아요.
와!
맞았어요?
네.
어, 아빠 찍었는데. 자, 르세라핌이었습니다.
찍으면 어떡해요?
자, 조심 조심 조심.
요, 오케이.
자, 자 올라갑니다.
우와!
Go, go, go.
Go, go! 에스파의 노래가 아닌 것은 뭔 것 같아요, 아빠?
아닌 것은 파피?
정답입니다.
오!
자,
다음!
우와!
스테이시의 팬덤명은?
스테이시의 팬덤명은 스테이.
네, 뭔 것 같아요? 에이, 스윗이에요.
스윗? 아, 스윗이에요?
스윗이에요! 몰라요?
<laughs> 죄송합니다.
어떻게 진짜, 아빠 빨리 사과하세요.
자, 스윗. 자, 죄송합니다.
아이브만 하나봐요, 아빠가.
스윗분들 죄송합니다.
자, 문제 뉴진스가 좋으면 이쪽, 아이브가 좋으면 이쪽.
저는 둘 다 좋지만 저는 조금 더
사랑이는
아이브!
아이브가 좋기 때문에.
아이브죠. 네.
오케이!
승리도 아이브.
우와! 우와!
자,
올라갑니다.
못 걸리겠다.
자,
르세라핌 멤버가 있는 쪽으로 가세요.
자, 르세라핌 멤버를 찍고 은채, 카즈하, 윤진.
누구게요? 정답! 정답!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오, 맞았어요?
뭐야?
네, 오, 우리 아빠.
오, 여러분 아빠가요, 사랑이와 함께, 네, 포토카드를 좀 찍다 보니까 멤버 이름은 조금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자, 자, 아이브 리즈의 본명은?
리즈의 본명은 김지우.
이지원!
지원입니다.
지원입니다.
빨리 사과하세요, 지금.
<laughs> 죄송합니다.
내가 내가
아이브 리즈의 본명은 김지원.
지원입니다.
김지원. 자, 다음.
자, 뉴진스의 데뷔 연도는?
뉴진스의 데뷔 연도는 오, 이천이십이 년.
정답입니다.
우후!
작년에 데뷔하셨죠.
아니, 사랑이 네가 풀어야지.
<laughs> 자, 저는 개인적으로 키치가 좀 더 좋아요.
아, 키치가 좋아요?
딴딴딴 It's our time.
자, 이거는 뭐 좋은 쪽으로 가면 되는 거니까요.
우린 달라. 맞아요. 특별한 게 좋아.
자, 문제 또 나옵니다.
오.
자, 에스파의 소속사는 제이와이피 에스엠.
소속사는 그리고
르세라핌의 데뷔곡은 뭡니까?
짜잔! Fearless!
<laughs> 맞습니다.
맞죠? Fearless입니다.
Fearless.
Antifragile은 그 다음 컴백이었죠.
자, 오, 조심 조심 조심.
오. 오.
자, 문제입니다. 엔믹스의 막내는
규진 언니입니다.
아, 규진입니까?
네.
네.
이렇게 가야
엔믹스의 막내는 규진.
규진.
자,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아이브 레이의 생일은 이월 삼일.
아이브의 생일은 이월 삼일. 아이브 생카도 가야 되는데 레이 생카도.
아, 레이 생카? 자, 다음 문제 나왔습니다.
자, 뉴진스 잠깐만.
뉴진스 해린의 나이는
열네 살.
아니, 해인 아니야? 해린은 지금 자, 일단 열여섯 어, 이거 문제가 좀 잘못된 것 같아요.
해린? 열여섯 살. 아, 그 해인입니까?
해인이에요, 원래.
네, 해인입니다.
해린은 아닌 것
해인이래요. 제작자님 네. 해인. 자, 열여섯 살. 자, 다음.
이야.
오! 오, 조심, 조심. 문제입니다. 르세라핌 응원봉 이름은 핀봉!
피어나봉일까요? 핀봉일까요? 정답입니다.
핀봉. 띵동. 자, 다음 문제 갑니다. 올라갑니다.
민트색, 민트색.
문제입니다.
있지의 소속사는 제이와이피.
제이와이피.
제이와이피. 있지의 소속사는 제이와이피.
난 뭔가 달라 달라 예.
자, 올라갑니다. Go go. 자, 승리 조심하시고요.
몇 개, 몇 개.
자, 갑니다.
세 개네.
오케이. 자, 다음 문제 나왔습니다.
자, 그다음.
오형,
유진의
아이브 유진의 혈액형은 A형.
오형.
A형입니다.
A형.
그리고 카리나이고요.
에스파의 리더는 누구요?
카리나요, 카리나.
카리나 좀 보여주세요. 아유.
카리나, 카리나고요.
카리나. 오케이.
자, 그다음에 엔믹스의 아빠 맞춰보세요.
너무 빨라요. 엔믹스의 멤버 수는 여섯 명.
여섯 명 가볼까요? 오!
맞습니다. 여섯 명.
맞네요, 맞네요, 맞네요.
자, 여섯 명 맞췄고요. 자, 조심하세요. 피 달아요. 조심하세요. 피 달아요. 다음이요.
달아요.
아.
오.
자, 있지의 데뷔 연도는 <laughs> 승리 떨어졌습니다. 올라오세요.
이십 년도예요. 이십 년도.
이천이십 년도.
이십 십구 년도였네?
맞습니다. 아우! 이천십구 년도야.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자, 올라갈게요. 아, 다음 문제입니다.
였고요. 자, 뉴진스의 막내 혜인이죠, 혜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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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뉴진스의 막내는 혜인. 자, 조심해서 올라갈게요. 네. 좋아요, 좋아요. 오, 쭉.
자, 그다음 르세라핌 사쿠라의 본명은?
문제 나왔습니다. 르세라핌 사쿠라의 본명은?
자, 사쿠라.
타카하시 사쿠라, 미야와키 사쿠라, 미와야키 사쿠라.
정답입니다.
오, 아빠 대박.
오, 미와야키 사쿠라.
아빠 좀 잘하는데.
자, 찍었어요, 아빠. 자, 갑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문제 잘 풀고 계십니까? 다음 문제입니다.
그다음에
스테이시 시은의 포지션은 보컬이겠지, 보컬.
메보입니다. 자,
에스파 윈터의 생일은
일월 일일.
일월 일일?
네.
아, 일월 일일이었습니다. 일월 일일.
너무 좋겠다.
올라갑니다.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오, 조심 조심.
네.
올라왔는데?
네, 조심하세요. 자, 좋아요. 자, 다음 문제가 나옵니다.
아, 워롭.
워롭. 아, 워롭입니다.
나 이쪽으로 가.
나 그래도 워롭으로 가지.
자, 옆에 사다리도 있었습니다. 사다리도 있었고요.
오.
문제입니다.
일본.
르세라핌 카즈하의 국적은
일본 맞습니다.
재팬.
재팬.
자, 올라갑니다. 오.
하와이.
자, 조심조심. 아! 자, 튕겨 나갔습니다.
자, 아이브의 데뷔일은 자.
자, 아이브의 데뷔 일
십이 십이월
십오일, 십이월 일일.
십오월 십오월.
아니에요.
십이월 일일.
십이월 일일이에요.
십이월 일일이었습니다. 십이월 일일.
제가 이를 모르면 아이브가 아니겠죠.
데뷔날.
나 튕겨나갔어.
자, 부딪히면 안 됩니다.
튕기네요.
문제입니다.
아이브의 안영진 이거 모르면 안 되지 아빠.
아이브의 안영진은 유진과 원영입니다.
네. 진짜 김승리 진짜.
승리 틀렸어요.
나는 다이브가 아니야.
유진과 원영, 안영즈. 자, 조심 먼저 가세요.
네, 맞아요.
자, 부딪히면 떨어져요.
왜냐면 아빠가 저랑 같이 센터를 갔었어가지고 아는 것 같아요.
자, 문제입니다. 에스파 멤버가 써진 곳으로 가세요.
지젤, 닝닝, 윈터.
지젤, 닝닝, 윈터. 이렇게 세 명입니다. 좋아요.
원래 카리나까지 있는데 문제는 안 나왔어요.
자, 올라갑니다. 아, 재밌나요? 네, 네, 재밌네요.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있지.
있지 해령의 본명은 박채령.
채령, 채령. 이채령입니다.
아, 이채령이네요.
그다음에
뉴진스의 응원봉 이름은
빙키봉이에요. 빙키봉.
빙키봉, 빙키봉.
봉,
네, 오른쪽이었네요. 자, 올라갑니다. 자, 쭉쭉쭉쭉 올라가고 있고요.
아직도 어, 많이
아, 아직도 많이 올라가야 되네요. 네. 자, 올라갑니다. 문제가 상당히 많아요, 여러분.
네.
올라갑니다. 자, 다음 문제입니다.
아이브레이. 아,
아이브 레이의 국적은 일본입니다.
일본입니다.
아, 내가 이미 건너갔네. 미안.
자, 다음. 오, 오 왔습니다. 자, 다섯 개 회오리. 오케이.
잠깐만,
자, 다섯 개 왜 조심.
다섯 명.
오케이.
또 다섯 명.
잠깐만요. 문제를 봐야죠. 자,
다섯 명.
에스파의 멤버 수는 네 명입니다.
네 명입니다.
있지 있지는 다 한국이에요.
리아의 국적은 한국.
있지 멤버들은 다 한국이에요.
아, 있지 멤버는 다 한국입니다, 여러분.
네.
자, 올라갑니다. 뿅. 오, 조심. 올라왔습니다. 자, 올라가세요. 자, 이쪽 뒤쪽 조심 조심. 자, 부딪히면 안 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안 보여가지고.
좋아요. 좋아요. 올라왔습니다. 승리도 천천히 올라오세요.
급하지 않아도 돼요.
급하지 않아요?
자,
자, 뉴진스의 팬덤명은 버니즈.
정답입니다.
버니, 버니즈.
버니즈 앨범도 샀었어요, 우리가.
네, 맞아요.
스테이시의 메인 보컬은
시은! 시은. 우리 아까 문제에서도 나왔죠.
시은입니다. 메인 보컬 시은. 자, 다음.
와, 이건
자, 몇 개입니까? 일곱 칸.
일곱 칸.
끝에서 끝.
우와.
오케이. 승리 조심.
우와! <laughs>
오케이. 자, 올라오면 되고요. 다음 문제입니다.
자, 르세라핌의 리더. 아, 누구지 모르겠다.
아, 르세라핌의 리더는 카즈하.
모르겠다. 아, 어떡하지? 채원이에요.
아, 죄송합니다. 채원이었습니다.
<laughs> 자, 빨리 사과하세요.
채원.
피아나 분들한테.
자, 죄송합니다.
사과하세요. 빨리 사과하세요.
채원.
<laughs> 자, 그다음.
자, 다음 문제 나왔습니다. 아이브 가을의 포지션은
야, 이분은 주목해. 랩입니다.
랩. 가을의 포지션은 랩입니다. 랩.
우우.
자, 올라갑니다. 쭉.
예.
쭉. 쭉.
오케이. 자, 아, 팀명 스테이시의
아, 팀명 스테이시의 의미는 뭘까요? Start your Young Culture일까요? Show Talent of Youngful Crown일까요?
왼쪽입니다.
Start your Young Culture. <laughs> 어, 젊음의 문화를 만드는 별이래요.
네, 왼쪽입니다. 네, 역시 스테이시.
자, 갑니다. 스테이시 다음 문제입니다.
잠시 퀴즈를 멈추고 쉬어가는 점프맵 그만.
그냥 점프맵만 하면 되는군요.
네.
자, 올라갑니다. 이제 퀴즈가 잠깐 안 나옵니다. 그쵸?
이제 제작진님도 힘드시겠죠? 이렇게 많은
자, 문제 만들기가 힘들어서. 자, 다음.
근데 이걸 성공했다.
성공했어요. 끝에서, 끝에서. 오케이.
이걸 피 완전 만땅.
자, 괜찮아요. 피, 피 만땅이에요. 만땅이에요. 갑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자, 승리 올라오고요.
천천히 올라올 거예요.
자, 지금은 점프맵입니다. 몸풀기 시간입니다.
점프맵.
자, 문제 많이 풀었고 지금 머리가 상당히 복잡해요.
아마 복잡, 복잡해요?
자, 많이 풀었으니까.
아, 복잡하시군요.
자, 갑니다. 자, 조심, 조심, 조심. 좋아요.
조심.
어, 승리 올라오고 있습니다. 잘 따라 올라오고 있어요.
야.
좋아요. 좋아요. 떨어지면 안 됩니다.
야. 야.
안 돼요.
오, 오.
안 돼요. 자, 조심. 쭉.
와, 이거 몇 개야?
다섯 개. 다섯 개 괜찮. 오케이.
오케이.
어, 조마조마합니다. 자, 얼마나 남았나 위를 한번 볼까요?
우와.
아, 한 네 다섯 칸. 오, 조심하세요. 자, 네 다섯 칸 남은 것 같습니다. 자, 올라가면 또 문제가 있을까요?
야, 야.
갑니다. 갑니다. 좋아요. 올라갑니다. 지금 핑크 블럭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쭉 문제 나왔습니다.
자, 엔믹스의 데뷔곡은 오냐, 다이스냐?
엔믹스의 데뷔곡은 오오.
맞습니다.
맞아요? 아, 찍었는데. 어, 좋아요. 자, 천천히 먼저 가세요.
먼저 가세요.
자, 갑니다.
아니, 요즘 승리가 점프맵 너무 잘해.
오케이. 어, 잘하네요, 승리. 어, 회오리도 잘하고요. 자, 자,
잠깐만.
아, 뭐야? 나 잘.
자, 올라갑니다.
잠깐만.
<laughs>
아, 잠깐만.
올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갔습니다. 자, 승리.
아, 잠깐만.
아, 어려운 거 나왔네요, 회오리.
제가 이거 금모타에서 했단 말이에요.
떨어졌었죠? 자, 갑니다. 오케이. 아, 떨어졌습니다. 다시 올라갑니다.
다시 갈게요, 다시 갈게요, 다시 갈게요.
자, 오오.
오.
자, 올라갑니다. 다시 올라갈게요.
자, 여러분 다시 올라갔습니다. 한 번 더 가볼게요.
자, 다시 올라왔습니다. 자, 천천히 가면 돼요.
아,
자, 끝에서 딱 걸리고, 그렇지.
딱 가고, 가고, 이렇게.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자, 두 번 만에 통과했고요.
오, 좋아, 좋아, 좋아.
문제 나왔습니다.
자, 에스파 카리나의 본명은 유가은이냐, 유지민이냐.
자, 에스파 카리나의 본명은 유가은.
아, 진짜 사과하세요, 빨리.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뭐 하시는 거예요, 진짜.
배우는 거예요, 아빠.
사과하시고요.
자, 뉴진스
자, 뉴진스 하니의 국적은?
호주하고 한국.
자, 한국과 호주냐, 호주냐, 베트남이냐, 한국이냐, 미국이냐.
한국, 호주.
하, 사과하세요, 빨리.
죄송합니다.
호주, 베트남입니다.
아, 호주, 베트남. 아, 호주하고 베트남이군요.
네.
자, 월 홉 나왔습니다. 오, 좋아요.
오케이.
올라왔고요.
이 정도는 뭐 쉽게 쉽게.
자, 올라왔습니다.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그 다음. 아이브 원영이 언니 사랑해.
자, 아이브 원영이 생일은 팔월 삼십일일입니다.
저랑 생각 갔었죠. 그리고 구월 일일은 아이브의 안유진 언니의 생일입니다.
맞습니다. 안유진의 생일이고요.
네.
자, 올라갑니다. 쭉쭉.
이야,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뉴진스 혜린이의 닮은 동물은?
고양이.
정답입니다.
맞습니다. 자, 다음.
자, 그 다음 에스파의 데뷔 연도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년 맞겠죠?
맞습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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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이십 년 맞았어요.
어? 어?
오!
다 깼어?
도착했습니다. 우와!
우와!
<laughs> 우와!
대박, 대박, 대박. 다 깼어요.
야, 드디어 사랑이가 깼습니다.
우와, 예!
축하합니다.
여기 앉을, 앉을 순 없네요.
유후! 자, 어, 대단해요.
자, 오늘은 사랑이가 이렇게 사 세대 여자 아이돌의 퀴즈를 풀어보았는데요. 역시 저는 잘 알고 있는 것 같고 아빠는 빨리 공부 좀 하세요.
죄송합니다. 열심히 공부할게요.
그럼 사랑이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와, 깼다!